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바로 안전인데요. 영등포구가 관내 청소 분야에 종사하고 있는 관계자들에 대한 특별 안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지난 이십 일 자원순환센터 대강당에서 실시된 특별안전교육에는 조길형 구청장을 비롯한 청소 분야 관계자 이백여 명이 참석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을 받았습니다. 조길형 구청장은 인사말을 통해 시간이 있을 때마다 실시하는 안전교육이 중요하다며 생활 속의 안전을 강조했습니다. 조 구청장은 이와 함께 모든 일을 급하게 하다 보면 사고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강조하고 여유를 가지고 안전하게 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앞으로는 어, 우리가 너무 급하게 뭔 일을 하려면 안 됩니다. 아, 그리고 우리가 사고가 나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 출근하셔갖고요. 조금 몸이 내가 어, 좋지 않다 했을 때는 잠시 쉬었다가 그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이러한 교육도 필요합니다.
강사로 나선 서울산업컨설팅 김택형 강사는 안전보건관리규정과 안전보호구 착용의 중요성 등을 설명하며 안전사고 없는 건강한 작업 현장을 만드는 데 보다 높은 관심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구는 앞으로도 재해 사전 예방과 현장 근무자의 안전의식 고취를 위한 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해 안전사고 없는 안전도시 영등포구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